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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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너 지금 뭐해?
네가 비 오니까 무서운 이야기 해달라며. 이거 팔척 귀신이 내는 소리잖아. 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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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팔척 귀신? 그건 또 무슨 귀신이야?
팔척 귀신 몰라? 팔척이라는 이름답게 키가 엄청 큰 귀신인데 하얀 모자에 하얀 원피스를 입고 사람을 찾아 돌아다녀. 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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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이 소리를 내면서.
그래? 그런데 팔척 귀신은 왜 그런 소리를 내는 거야?
혀가 없는 거 아닐까? 그래서 말을 못하고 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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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이런 소리만 내는 거지.
혀가 없다고? 만약에 팔척 귀신 만나면 어떻게 돼?
그날 밤 집으로 찾아온대. 잡아먹으려고.
헐, 그럼 그냥 잡아먹혀야 돼? 무슨 방법 없어? 오면 팥을 뿌린다거나 십자가를 보여준다거나.
방법이 있긴 해. 하루가 지날 때까지 방에 틀어박혀 있으면 돼. 그리고 문이랑 창문 주변에는 팔척 귀신이 들어오지 못하게 귀신이 싫어하는 소금을 그릇에 담아서 곳곳에 두는 거지. 부적도 있으면 좋은데 부적은 우리가 구하기 어려우니까.
정말? 그냥 문단속 잘하고 하룻밤 자고 일어나면 끝이네? 의외로 간단하잖아.
간단하긴 이 팔척 귀신이 무서운 게 가족이나 친구 목소리를 흉내내서 문을 열게끔 만든다는 거야. 은우야, 나야 권준서. 이 문 좀 열어봐. 이렇게.
무슨 장산범도 아니고 목소리를 따라한다고?
그래서 해가 뜰 때까지 누가 밖에서 아무리 애타게 불러도 절대 문을 열어주면 안 돼. 문을 열어주는 순간 바로 잡아먹히는 거야.
와, 이건 좀 소름인데?
그리고 팔척 귀신은 사람을 잡아먹을 때마다 키가 더 커진다더라.
팔척이면 이 미터 사십 정도 될 텐데 거기서 더 커진다고? 그건 좀 부럽네. 나는 뭐래도 키가 안 크던데 나한테 키 좀 줬으면 좋겠다.
그럼 팔척 귀신 만나서 키 좀 달라고 해보든지. 밤에 창문 열어놓고 팔척님 저를 찾아주세요 이렇게 외치면 찾아오지 않겠어?
됐어. 팔척 귀신한테 잡아먹히라고? 아야!
아, 뭐야. 밑에 누가 있었잖아. 뭐 보여야 말이지. 비켜. 길 막지 말고.
미안.
무슨 남자가 나보다 작냐? 안 쪽팔리냐?
난쟁아, 이따가 매점 좀 갔다 와줘.
은우야, 괜찮아?
에휴, 나는 팔척 귀신 같은 귀신보다 자기보다 약하다고 괴롭히는 저런 애들이 더 싫어.
선생님들은 왜 저런 애들을 가만히 내버려두는 걸까?
아들, 핸드폰 그만하고 얼른 자.
아직 잠이 안 와.
키 크고 싶다며. 키 크려면 일찍 자야 돼. 성장 호르몬이 밤 열 시부터 나온대잖아. 핸드폰 압수한다.
알았어, 잘게. 잔다고.
잘 자, 아들. 내일 봐.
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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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뭐야, 겨우 잠들었는데 바람소린가?
은우야, 창문 좀 열어줄래?
엄마? 나한텐 자라고 할 땐 언제고.
김은우, 빨리 창문 좀 열어봐. 빨리!
아빠까지? 뭐야, 아무도 없잖아.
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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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어? 으아! 꿈, 꿈이었어. 준서가 해준 팔척귀신 얘기 때문에 이상한 꿈을 다 꾸네. 아우, 찝찝해. 다시 자자.
야, 매점 가서 우유랑 빵 좀 사와.
싫어. 너희가 직접 가서 사 먹어.
뭐야, 땅꼬마가 말대꾸를 하네?
어이, 난쟁이, 너 많이 컸다. 키는 안 컸는데.
다시 한번 말해봐. 안 간다고?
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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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얘 방금 뭐라고 한 거야?
난쟁이 저거는 아니야. 빵 사오기 싫다고 별짓을 다 하네.
성진아, 얘 이렇게까지 하는데 그냥 우리가 갔다 오자.
그래, 노력이 가상해서 이번은 봐준다. 다음부터 까불면 가만 안 둬.
아, 아. 방금 뭐지? 왜 내 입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온 거야? 어제 팔척귀신 꿈을 꿔서 그런가? 그날부터 나에게 이상한 일이 일어났다. 박성진 무리가 나를 괴롭힐 때마다 수치심과 분노가 차오르면 내 입에선 기괴한 소리가 터져나왔다. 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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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그건 분명 내 목소리였지만 내 것이 아니었다. 내 의지와 상관없이 흘러나오는 그 소리에 나는 온몸에 소름이 돋았다. 처음엔 그 애들도 그 소리에 당황했지만 곧 익숙해진 듯 나를 괴물이라고 신나게 놀려댔다.
야, 괴물 지나간다.
포포포 좀 해봐, 괴물아.
결국 학교에선 나에 대한 소문이 안 좋게 나기 시작했다.
은우야, 그 소문이 사실이야?
내가 괴물 소리 낸다는 거?
그런데 그 소리 팔척귀신이 내는 소리 아니야? 왜 그 소리를 네가 내고 있어?
나도 모르겠어. 너한테 그 얘기를 들은 날 밤에 팔척귀신 꿈을 꿨는데 그날부터 내 입에서 그 소리가 나와.
혹시 일부러 내는 거 아니지?
내가 일부러 그런 소리를 왜 내? 박성진, 이다은, 최경석 같은 애들이 나를 괴롭힐 때마다 입에서 그 소리가 난다고.
아무래도 스트레스가 심해서 그런가 봐. 미안해, 은우야. 내가 옆에 있으면서도 아무것도 못해줘서 걔네가 널 괴롭히는데 난 그냥 내가 선생님한테 다시 얘기해볼게.
됐어. 너도 알잖아. 선생님한테 말해도 달라지는 거 없다는 거.
아니야, 이번엔.
다 내 잘못이야. 내가 걔네보다 작고 약한 잘못. 걔네보다 내가 컸으면 나를 이렇게까지 괴롭히진 않았겠지. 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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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
어? 여기가 어디지? 웬 창문?
성진아, 엄마야, 창문 좀 열어보렴.
뭐야, 왜 내 입에서 아줌마 목소리가 나오는 거야? 잠깐, 성진? 박성진? 그럼 여기가 박성진 집?
엄마 왜? 어?
꿈이었네. 하필 꿈에 박성진이 나오고 난리야. 아침부터 기분 잡쳤네. 학교 갈 준비나 하자. 어? 엄마!
은우야, 왜? 무슨 일 있어?
엄마! 교복 바지가 짧아졌어!
어머, 그러고 보니 너 키가 왜 이렇게 큰 거야?
몰라. 자고 일어났더니 키가 커져 있어.
세상에, 엄마 말이 맞지? 엄마가 일찍 자면 키 클 거라고 했잖니. 이게 꿈이야, 생시야?
은우야!
어, 왔어? 준서야, 나 할 말 있어. 듣고 깜짝 놀라지 마.
어? 너 박성진 소식 벌써 들은 거야?
박성진? 걔가 왜?
박성진 죽은 거 몰라? 나한테 할 말 있다는 게 그건 줄?
박성진이 죽었다고? 갑자기 왜?
몰라. 그런데 이상한 게 박성진 상반신만 발견됐대. 하반신은 아직 못 찾고 있다더라. 그것 때문에 아침에 뉴스 나오고 난리였어.
뭐?
야, 괴물, 성진이가 죽었다는데 재밌냐?
괴물, 따라와. 우리 스트레스 좀 풀어야 되니까.
어?
뭐야, 너 키가.
야, 최경석, 너 쟤한테 쫄았냐? 뭐해?
아니, 갑자기 배가 아파서.
쟤 뭐야? 야, 같이 가!
은우야, 너 키 왜 이렇게 컸어? 이제 나보다 크잖아.
나도 모르겠어. 자고 일어나니까 이렇게 컸어.
그러고 보니 이제 너 입에서 이상한 소리도 안 나.
어? 그러네?
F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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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ve. 아, 뭐야. 밖에 바람 부나?
다은아, 나야 박성진. 창문 좀 열어줘.
박성진? 성진이는 오늘 죽었다고 했는데.
다은아, 빨리 창문 좀 열어봐. 할 말이 있어서 그래.
뭐지? 분명 성진이 목소리야. 박성진, 진짜 너야?
어, 나 맞아. 창문 좀 열어줘.
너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 오늘 너 때문에 난리 났어. 어? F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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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ve. Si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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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x. Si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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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x.